울산 선수들이 끝까지 그 집중력을 발휘를 하는데요.
자, 박주영 선수 보세요.
돌아 올라가요.
허점 자, 갑니다.
박주영, 박주영 선수, 박주영, 박주영, 골!
정리가 될까요? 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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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저 저 저 저 저 저 걸려 들어갔습니다. <laughs> 어허!
박주영!
아, 이거 정말 예.
극장골!
예, 이 아대박의 위력인데요. 아, 지금 그러니까 아드리아노 데얀 선수에게 몰려 있었던 거.
네!
지금 박주영 선수가 교체에 들어가서 체력적으로 큰 문제가 없었단 말이에요. 본인이 정리를 합니다.
이게 바로 박주영의 이번 시즌의 힘이에요.
아, 그렇죠. 예, 그러니까 데얀 아드리아노 선수만 있는 것이 아니고 박주영 선수까지 쏟아부었어요. 근데 그게 적중했어요. 아, 근데 지금 울산은요, 이렇게 되면 아직 시간은 남아있습니다만 경기 종료 가까운 시점에서의 어떤 실점이 이게 트라우마 생기겠는데요.
이게 바로 아대박의 위용이군요.
아, 그렇습니다. 예, 보십시오.
아, 대박인데요.
그러니까 이 시점부터 수비에 서로의 집중력이 떨어질 수 있었으니까 아, 강민수 선수를 있잖아요. 급하게 만들어 놓고 슈팅 때릴 장면만 우측으로 툭 때려놓고 바로 때리니까 강민수 선수가 따라갈 수가 없어요. 강민수 선수도 체력적인 부담이 있었거든요. 예, 툭툭툭툭 치다가 오, 오른발 아웃사이드 바로 슈팅. 예,
자, 과연 이 박주영 선수의 골이 그대로 결승골이 될 수 있을 것인지. 아직까지 시간은 남아있기 때문에 또 울산 몰라요.
그렇습니다. 아, 요 장면은 뭐, 뭐 좀 상황은 조금 틀리긴 합니다만 예전에 그 런던 올림픽 동메달 확보했을 때 일본을 무너뜨릴 때 박주영 선수의 그 득점하고 좀 비슷한 장면이었어요.
네.